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의 우려 속에서 공존의 가능성을 발견한 아름다운 사람이 머문 자리 시작하겠습니다. 지구는 우주에서 생명체를 수용하는 유일한 장소지만 인간은 마치 지구를 침공한 외계인처럼 제멋대로 땅과 자연을 약탈하며 다른 생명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런 외계인의 건축은 다른 종의 터전 위에 지어졌습니다. 한편 한국에선 인구가 줄어 사람이 살지 않게 되는 것을 위기로 인식하고 있으며 정부는 지역 인구 감소를 대응할 해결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에게 삶의 터전을 빼앗긴 비인간 원주민들에게 인구 소멸 지역은 위기가 아닌 쾌재를 부르는 지역이지 않을까요? 한국의 위태로워지는 인구 피라미드의 여백은 위기가 아닌 자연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비인간 원주민들의 목소리를 생각하며 그들의 삶의 터전을 재건하고자 합니다. 자연 혼자서 터전을 재건한다면 이백 년이 걸립니다. 하지만 인간이 노력한다면 이를 이십 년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주민이 살기 위해 모두 철거할 필요 없습니다. 사라지고 오염된 토양의 회복은 새로운 주민 터전의 회복입니다. 새로운 주민들은 자신의 터전에서 스스로 번영할 수 있습니다. 이에 자연을 반납하기 위한 사원칙을 제시합니다. 이는 자연회복의 기반을 마련하고 삶의 터전을 재건할 시나리오의 방향이 됩니다. 원칙 하나, 토양은 복잡다양한 생태계의 한 부분이다. 생명의 기반이 되고 품어주는 건강한 토양은 수많은 생명의 거주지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훼손한 토양의 회복이 있어야만 복잡다양한 생태계가 지속 가능해집니다. 원칙 둘, 식물은 생물들의 삶의 터전이 되어주는 공동주거이다. 식물은 태양에서 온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동시에 토양과 마찬가지로 동물들에게 삶의 터전을 제공합니다. 그렇기에 인간에게 건물이 필요하듯 동물은 식물이 필요합니다. 원칙 셋, 생태계의 위험한 요소는 제거해야 한다. 원칙 넷, 모든 것을 없애는 것보다 남길 수 있는 것을 활용한다. 생태계의 치명적인 인공물은 적절한 절차를 통해 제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물질을 폐기물로 만드는 것 또한 해법이 아닙니다. 훼손된 토양과 터전의 회복은 위험물질과 폐기물을 제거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콘크리트와 같은 구조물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며 유독성이 씻겨졌으며 바위처럼 생물들을 품을 수 있습니다. 주변 동식물들이 적응하고 터전을 꾸릴 수 있도록 인간이 멋대로 막은 산길과 물길을 회복하고 새로운 토양을 더해준다면 재야생화의 가속 또한 가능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떠난 마을은 생명을 위한 건강한 기반이 되어 새로운 주민을 맞을 수 있습니다. 터전 재건의 시나리오는 작은 농촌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과 바로잡을 수 있는 해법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자연의 치명적인 물질들과 살아가는 동물들, 마음대로 자라지 못하는 식물들, 빈집과 머지않아 버려질 집들이 중리마을에 있습니다. 인공물이 분해되는 수백 년의 시간 동안 이 마을은 그 누구도 편히 살지 못하는 장소가 될 겁니다. 그렇기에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 변화 방법은 인공물들의 문제를 기준으로 나눠 고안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주택의 변화입니다. 환경에 위협이 되는 인공물, 폐쇄적인 공간, 지형의 단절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방치된 이 폐가는 그 누구의 집도 아닌 채로 남아있습니다. 시나리오의 원칙에 따라 위협이 되는 인공물을 제거하되 일부 구조를 남겼습니다. 이는 새로운 사용자의 요구에 따른 주변과 조화로운 지형을 형성합니다. 벽체는 쓸려오는 토양을 잡아주며 바위처럼 남아있습니다. 또한 콘크리트 기초로 막혔던 곳을 허물어 도랑으로 물이 흐를 수 있게 합니다. 유실된 토양을 더해준 뒤 주변 식생과 토양 상태를 고려해 빠른 재건을 도울 기준 식물을 심어줍니다. 이 폐가는 새 주민이 터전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벽체는 마을에 남아 인간들에게 이곳의 과거 모습을 기억시키며 공존 없던 삶을 자각하게 합니다. 빈집 또한 지형의 연결과 토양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지형을 단절시킨 옹벽의 일부를 허물면 연속적인 지형이 회복되는 동시에 새로운 물길이 생깁니다. 기존에 자라던 나무들이 자연스럽게 자라게 해주면 이 집 또한 새로운 터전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로와 도랑의 변화입니다. 인간의 편의를 위해 자연을 덮어버린 이곳은 단순히 덮었던 곳을 제거한다고 회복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도로를 위해 토양을 걷어냈으며 오랜 시간 압축된 흙은 물과 공기가 통하기 어렵습니다. 사라진 토양을 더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토양의 공극을 회복시켜주는 바실러스균 등의 미생물들의 힘을 빌려야 망가진 흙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도랑은 콘크리트로 포장되고 도로로 가려진 배수로가 되었습니다. 식물이 뿌리내리고 유기물들이 쌓일 수 있도록 하상의 포장을 파쇄합니다. 그리고 동물들의 자유로운 이동을 위해 옹벽으로 단절됐던 지형 또한 복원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인간이 함부로 사용했던 밭과 습지의 변화입니다. 밭은 언뜻 보면 식물이 무성하게 자라있지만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토양은 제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살포된 농약은 계속해서 순환하며 생태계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농약은 직접 제거가 불가하므로 유용 미생물 용액 살포를 통한 생물학적 분해의 가속이 필요합니다. 습지는 밭과 도랑을 회복함으로써 깨끗한 물이 모이는 곳이 됩니다. 추가 식재는 기존 연꽃 단일종만 자라던 인공정원에서 다양한 종이 사는 습지로 만들어줍니다. 인간의 이동만을 위했던 생태보행로는 동물을 위한 생태데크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앞선 과정을 통해 인간은 자연으로 땅을 반납하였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주민들이 자신의 터전을 꾸리는 과정입니다. 주택은 기존의 폐쇄된 형태에서 지형의 일부로 변화됩니다. 도로가 사라지며 흙과 물길이 살아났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주민들이 자유롭게 터전을 꾸릴 수 있습니다. 삼 년 후 숲과 달리 그늘지지 않은 토양에서 식물들은 재빨리 자라났습니다. 한나사리 풀과 땅 위 유기물들은 토양에 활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인공지형도 제법 자연 속에 스며들었습니다. 척박했던 토양은 복잡다양한 생태계의 요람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후엔 인간 마을의 흔적이 희미해졌고 새로운 주민들의 완전한 터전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을은 숲이 되었고 도랑과 습지는 주변을 지나는 새들이 즐겨 찾는 풍부한 생태계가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같은 땅 위 모든 생물이 자신의 터전을 꾸리며 살 수 있는 시나리오를 제안해 보았습니다. 지구의 역사와 함께 형성되었던 생태계가 단순히 회복되진 않지만 사람이 조금만 돕는다면 자연은 스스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게 그 흥미로운 지점은 요 어, 지금 저희가 이, 이 어차피 한 뭐 백 년, 오백 년 지나면 이렇게 될 수 있지만 이제 그 개입을 해서 그걸 축약시킬 수 있다. 근데 그 지점이 결국 이제 우리가 아, 자연을 아무리 우리가 얘기하지만 사실 뭐 자연도 결국은 그냥 인간이 어떤 우리가 이제 상상의 대상, 생각의 대상, 뭐 계획의 대상, 관계의 대상으로 삼는 자연은 어쨌든 culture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결국은 그 완전한 뭐 그 자연으로의 회복이라기보다는 새로운 culture겠죠. 자연과 맺는 새로운 방식에 대한 건데 우리가 개발 시대, 성장 시대의 어떤 환경을 만들어내는 거에서 그것만큼 사실은 우리가 이제 더 지적으로 더 생각하고 공동으로 생각해야 될 게 바로 이렇게 없어지는, 더 적어지고 사라지는 방식에 대해서도 사실 culture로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새로운 지속 가능한 어떤 기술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어, 흥미롭고 그 유익하게 프로젝트를 봤었고요. 어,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여기에 이제 사, 사람, 우리가 이제 뭐 건설을 만약에 했다면 개발시의 건설이라면 여러 가지 뭐 빨리 짓는 그런 기술이 발달했듯이 이게 어떤 지금 제시하신 몇 년의 인간의 개입으로 어, 이게 없어지는 과정에서도 그러면 어떤 지속 가능한 기술일까요? 적정한 기술이랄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이를테면 포크레인으로 아니면 뭐 폭발이나 <laughs> 이런 게 아닌 점진적인 그 이 없어지는 과정이라면 뭐 분해의 과정도 있을 거고 사람이 안 해도 미생물 분해의 과정도 있을 거고 혹은 인적인 어떤 투입이 된다면 건설하는 기술 말고 이렇게 부시는 기술에 대해서 혹시 상상해 보신 게 있나요?
일, 뭐 일자리 창출이 될 수도 있겠죠, 농촌에서의. 네.
어, 네, 우선 저희가 이 마을을 회복해야 되는 이유는 과거 사람이 오기 전까지는 자연 생물들이 자유롭게 살았던 땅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돌려줘야 된다는 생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은 건물을 짓는 거에 열광하고 철거는 늘 새로운 건물을 짓기 위해서 자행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철거를 해야 되는 것의 필요성을 느꼈고, 기존의 철거 방식을 참고했을 때 어, 벽체를 부수고 슬라브를 부수고 모든 것을 걷어내는 폐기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시골 마을 이런 작은 주택 같은 경우는 포크레인이 와서 어, 버켓으로 몇 번만 치기도 해도 금방 무너지는 주택이었지만, 저희들은 이 무너진 주택들을 그 이후를 좀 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건설 폐기물이 재활용이 가능하고 순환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이를 순환시키기 위해서는 결국 에너지가 필요하며 또 이 순환된 자원은 결국 다른 곳에 가서 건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인공물 중에서 유독성이 있는 폐기물들은 적절히 처리가 돼야 되지만 콘크리트나 이제 석재, 벽돌 등 유독성이 씻겨 내려갔으며 연구 결과 토양에 오염이 될 수 있는 뭐 중금속이나 알칼리 성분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준 이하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는 이들은 굳이 철거를 할 필요 없이 바위로 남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기존의 철거 방식을 사용하여 철거를 하되 일부 벽체들만 남기는 방법을 생각하였습니다.
어, 네, 좀 재밌게 잘 들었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이백 년을 이십 년으로 줄일 수 있는 효과도 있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어, 이백 년 동안 뭐 가만 놔두진 않을 거고 여러 이제 뭐 개발 압력이나 새로운 부지로 또 바꾸고자 하는 시도가 있을 건데 항상 그런 거를 모색하는 세력에 맞서서 여기를 방치한다, 뭐 지방 소멸이다, 뭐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고 조금 더 이제 그런 프레임을 넘어서는 어떤 rewilding스러운 어떤 시골의 재정비 전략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어, 효용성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어, 이, 이런 것을 조금 역동적으로 조금 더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금 rewilding을 촉진하다 보니까 주변에 살고 있던 어떤 야생동물들이 내려와서 거주하고 살아가더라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혹시 그것이 또 이, 이곳이 또 새로운 어떤 뭐 생태 관광의 명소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이렇게 외국의 사례처럼 어, 몇몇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동물들을 좀 유입하는 적극적인 조치도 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거기까지 확장해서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저희가 이 마을을 처음 자연으로 돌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자연으로 돌아간 곳을 과연 사람들한테 보여줄 것인가, 과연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곳을 관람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어, 요즘 같은 시대는 꼭 그 현장에 가지 않더라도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를 사람들이 모두 알 수 있게 되고, 그다음에 이런 결과가 효과적이었다는 연구를 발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곳에 직접적으로 방문하며 이 생태에 사는 생물들에게, 주민들에게 방해를 하지 않고 피해를 주지 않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주변에 철로가 지나고 옆에 다른 마을이 있음에도 이 마을은 다시 사람들이 살지 않는 숲, 이 뒤에 있는 산처럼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들이 과거에 어, 있던 행태를 잊고 다시 돌아올까봐 이 벽체들은 동물들에게 지형을 만들어주는 동시에 일부의 기억으로 남아서 어, 자연에 있던 흉터이자 뭔가 기억의 상징이 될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 한 가지만 좀 더 여쭤보면요. 이제 건축하지 않는 이제 결과물이잖아요. 오히려 건축을 해체하고 뭐 이제 아까 표-, 표현대로 마을을 반납하는 시나리오고 자연에서 빌린 땅을 반납하기 위한 뭐 네 가지 원칙도 나름 이렇게 선정하셨는데요. 어, 이게 이번 공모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획된 것만으로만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혹시 이 준비하시는 두 학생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왔고 그간에 어떤 뭐 책을 읽고 영감을 받았기에 이렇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하셨을까요?
어, 저희가 우선 이 공존이라는 주제를 처음 생각해 볼 때 과연 어떤 얘기를 공유해 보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마을 같은 경우도 제가 잘 알고 있는 마을이었고 특히 많은 참고를 어떤 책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정말 인간 중심적으로 자연을 도와주려고 하고 인간을 항상 기본에 두고 자연을 회복한다는 생각에서 저희는 좀 전환을 해서 이 산에 살고 있던 생물들이라면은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를 좀 많이 생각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축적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인간의 심미성을 고려한 디자인이 아닌 정말 이 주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이 주민들한테 필요한 게 뭘까를 좀 고민하면서 어, 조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부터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크게 막 인지를 하지 않았지만 이번 공모전을 통해서 비인간의 관점에서 그들은 어떤 공존을 원할까 고민하는 과정이 이런 안으로 이끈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